오늘은 우리 그 성가대 헌신 예배로 우리 어린이들 임마누엘 할렐루야가 찬양을 할 것이기 때문에 설교를 먼저 합니다. 네, 그래서 설교를 먼저 하는 이유는 오늘 설교 말씀, 짧은 설교일지 긴 설교일지는 모르지만 설교 말씀을 듣고 찬양대에 찬양하는 모습이 어떻게 좀 달라질지 기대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설교를 듣고도 찬양대의 찬양이 큰 변화가 없다면 제가 깊이 반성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찬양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찬양에 대한 할 얘기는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이제 다 거두절미하고 오늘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전하고 싶은 게 뭐냐면 찬양의 능력입니다. 예, 여러분 찬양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으십니까? 네, 찬양의 능력이 있어요. 이게 참 신기한 게 그 인간만이 이제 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물들이나 이런 그 소리 내는 걸 이제 음악이라고 할 수는 없죠. 예, 근데 이제 사람만이 노래를 만들기도 하고 또 노래를 뭐 편곡도 하기도 하고 하면서 가사를 붙이고 음악을 하게 되는데 참 묘하죠. 왜 그 음악을 인간만이 소유할 수 있을까요? 다른 동물들에게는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음악, 그런 어떤 가사와 멜로디와 또 다양한 창작과 이런 음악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 이유가 왜 그런 거냐면, 하나님이 찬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큰 축복이 뭐냐면 노래입니다. 노래. 그래서 이 일반적으로도 우리가 노래가 주는 힘이 대단해요. 뭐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해 보시겠지만은 굳이 찬양 가사가 아니더라도 일반 노래를 통하여 사람들은 때로는 감동을 받고 평안을 갖고 또 혹은 쉼을 얻고 기쁨을 찾고 정서 터치를 해주는 것이 음악이에요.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위로받고 또 즐거움을 찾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탄이 뭘 선택하냐면 음악을 선택해가지고요, 오늘날 크리스찬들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게 New Age Movement라고 해서 그래서 아주 감미로운 음악을 쫙 틀어서 사람들이 그 음악에 쭉 빠지게 만들어요. 아주 심취하게 만들죠. 그렇게 음악에 빠질 때 그 이제 New Age movement의 음악을 듣게 되면 서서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으로 무뎌지면서 나의 신앙이 무뎌지고 그리고 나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관계가 쫙 멀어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참 묘해요. 감미로운 음악을 쫙 들으면서 그 중에 하나가 조지 윈스턴의 December라는 그 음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쭉 들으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으로 하나님과 쫙 멀어지게 만드는, 참 대단하죠. 그 음악의 힘이 사람들에게 안식을 주고 편안함을 주고 쉼을 주고 또 즐거움을 주고, 그러면서 그것을 이제 사람들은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음악은 어디서나 음악이 나오면 사람들은 흥겹기도 하고 음악에 심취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음악의 효과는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어떤 강연이나 메시지가 줄 수 없는 감정, 그 정서를 탁 터치하는 힘이 있지요. 이게 음악이 갖는 놀라운 힘입니다. 근데 이게 어디에도 쓰여지냐면 전쟁에도 쓰여져요. 그래서 군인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군가가 있습니다. 군가. 그 군가가요, 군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군인들에게. 군인들이, 제가 눈이 지금 막 좀 아픈데 갑자기, 군인들이 군기가 쫙 들어있는 군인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군가 소리를 들어보면 알아요. 군가 소리. 보통 이제 맥이 쭉 빠진 군인들이 노래를 부르면 군가가 소리가 다 죽어갑니다. 다 죽어갑니다. 멋진 사나이 많고 많지 뭐 이렇게 넘어가죠. 근데 군인들이 막 군기가 팍 드는 특공대들은 그렇게 부르잖아요. 멋진 사나이 막 나간다. 그래서 사나이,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전에 그 군대 있을 때 군가를 부르면 예를 들면 이제 하루가 끝나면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뭐 이런 그런 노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노래를 불러도 뭐 보람찬 이렇게 항상 강조를 해야 돼. 보람찬 안 이렇게 안 이렇게 막 이렇게. 예. 그리고 막 그리고 군가를 부를 때, 예, 지금도 제가 뭐 군제된 지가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잊혀지지 않는 게 반동 준비, 촥 반동은 좌에서 우로. 어떤 고참들도 반동을 앞에서 뒤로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좌에서 우로 촥 반동과 함께 군가하자. 군가는 멋진 사나이. 저희들의 부대는 찢어진 워카, 찢어진 워카가 이제 군계 노래예요. 그러면서 요령은 악으로 깡으로 이렇게 나가요. 노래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찢어진 워카를 벗삼. 그러다 목소리가 적으면 노래만 박아. 머리 팍.
원사 폭격하고 나면은 우리는 탁 박아 그러면 이게 머리 딱 박잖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이동시켜요. 앞으로 이동! 그리고 머리를 박고 막 앞으로 가. 웃음이 나오지, 니네들은 지금. <laughs> 이게. 어? 우리 그 아빠들 말이지, 삼촌들은 이거 하면서 막 울었어. 이거 힘들어가지고. 힘드니까. 예? 그래가지고요, 요령은 악으로 깡으로 해요. 그럼 목이 다 쉬더라고요, 그냥 노래. 근데 그렇게 부르고 나면 군인들의 사기가 막 올라가죠. 막. 그래서 가장 막 힘들 때는 군가를 불러요. 막 어깨 동무하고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 막 사기가 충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가 주는 효과가 단순하게 마음을 부드럽게 터치하는 정도가 아니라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에게는 아주 막 사기를 진작시키는, 담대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예전에 그 영화 중에 그 양들의 침묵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약간 이 사이코패스죠. 이 사람이, 저는 양들의 침묵이라 해서 처음에 양들, 고요한 양들이, 그래서 목장이, 그래서 아주 서정적이고 좋은 영화자로 보러 갔더니 이게 그게 아니에요. 사이코패스가 얼마나 무서운 모습으로 막. 근데 그 사람도 보니까는 음악에 심취되어 있는 거예요. 음악에. 그 음악의 힘이 여기저기서 대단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보편적인 음악의 힘도 대단한데 특히 이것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노래로서 이것이 하나님께 향한 찬양을 부를 때는요, 그 찬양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양을 제대로만 부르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성경에 이제 찬양의 가장 대표적인 능력이 나타난 게 여호사밧 이야기입니다. 유다의 네 번째 왕이기도 하고 사울부터 말하면 일곱 번째 왕인데, 이 여호사밧이 졸지에 우리나라로 말하면 러시아, 북한, 일본, 중국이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여호사밧이 초긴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하 20장 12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끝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이게 이제 여호사밧의 고백이에요. 우리를 쳐들어오는 이 큰 무리 대적을 감당할 능력이 없어요. 어떻게 할 줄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레위 자손 야하시엘이 말을 전하는데 역대상 20장 15절 말씀 끝부분에 이렇게 말을 하죠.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리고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은 누구한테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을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전쟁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이제 17절 말씀으로 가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전쟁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여호와께서 구원하는 것을 보라. 예, 이렇게 말하죠. 17절 말씀에 여호와의 구원하시는 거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예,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시라. 전쟁에 나가는데, 전쟁하러 가는데 하나님이 함께 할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사밧이 아멘 하고 전쟁터에 나가는 겁니다. 전쟁터에 나갈 때 여호사밧이 뭘 선택을 했냐면 성가대를 데리고 나가요. 우리 친구들. 전쟁하러 가면 뭘 가지고 가야 될까? 총, 뿅뿅, 뿅뿅. 또 뭘 가져가야 될까? 칼, 샥, 또 뭐 가져가야 될까? 활. 너 어느 시대 사람들이니? <laughs> 칼과 활을 가져가야 되는 조선시대 어린이들이 지금 여기 와 계세요. <laughs> 뭐 총도 가져가야 되고 대포도 가져가야 되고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여호수바 장군은, 그 왕은 뭘 가지고 가냐면 너네 같이 성가대를 데리고 전쟁터에 간 거야. 아니, 전쟁터에 가는데 성가대들은 왜 데리고 갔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20장 19절에 보시면은요, 그갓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섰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 심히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들의 큰 소리의 찬송은요, 특공대가 막 악을 쓰는 그런 찬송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 목숨이 걸려있는 것이. 죽음을 눈앞에 지금 적군들이 막 있는 상태에서 그 앞에 찬송을 해야 되니까요. 뭐 어마어마한 큰 소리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20장 21절 말씀으로 가면 21절로 넘어가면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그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서, 노래하는 자들 성가대예요. 그 다음에 거룩한 예복 성가대 가운을 입힌 겁니다. 그리고 군대 앞장에 서서, 군대 앞에 맨 앞에 생긴 뭐냐면 가운을 입은 성가대가 맨 앞에 선 거예요. 그리고 행진하는 겁니다. 우리 여기 계신 성가대원들에게 대한민국 국방부에서 저 북괴군하고 정쟁이 났다. 동산교회 성가대 전쟁터 군인 맨 앞에 서라. 그러면 나갔을 사람 계세요?
지금이야 뭐 네 그러지만 부를 리가 있겠어 그러지만 진짜 부르면 어떻게 하실래요? 이게 성가대를 맨 앞에 세워놓고서 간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이 성가대원들이 가면서 이렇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고 노래를 막 힘있게 부른 겁니다. 자, 보세요. 그 다음 22절 말씀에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그러니까 여호와의 복병이 언제 팍 등장했어요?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몰랐어요. 여기서 복병이라는 게 뭘 말하는 건지는 성경학자들도 몰라요. 그래서 천사들일 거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몰랐죠. 여호사밧도 몰랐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으로 전쟁터에 나갈 때 성가대를 딱 세우고 큰 소리를 부르면서 찬송하며 나간 거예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찬송하며 쫙 나가는 그 순간에 갑자기 천사인지 복병인지 쫙 등장되면서 저 연합군들 암몬, 모압, 세일산 사람들 다 쳐서 패하게 하셨다는 거죠. 여호사밧은 뭐를 알고 있었어요? 찬송의 위력을 알고 있었던 거죠. 찬송의 힘으로 어떻게 해요? 전쟁을 이긴 게 바로 여호사밧의 모습인 것입니다. 찬송의 힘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을 일으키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됐냐면 다윗은 찬양을 굉장히 좋아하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왕이, 사울 왕이, 얘들아, 사울 왕이 귀신이 들려서 어우, 다윗을 죽일라 그래. 사울 왕이. 왜냐하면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귀신. 그래가지고 갑자기 근데 이런 사울 왕한테 다윗이 어떻게 했냐면 이 하프를 차는 거야, 하프를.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사무엘상 16장 23절 말씀에 보시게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 악령도 하나님의 소하에 있죠. 그게 사울에게 이를 때에 악령이 사울에게 들어갔어요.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그러니까 다윗이 찬양을 하는 거예요. 수금으로 들고 있어. 그때 어떻게 해요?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여러분, 진정한 찬송을 부를 때에 우리들을 괴롭히는 더러운 악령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이게 찬양의 능력이에요. 악령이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을 주고 근심을 주고 우리에게 염려를 주고 노파심을 만들고 많은 악령이 우리를 괴롭혀요. 그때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목소리가 나에게 막 두려움과 염려와 노파심과 걱정을 주고 있는 모든 악령이 쫙 떠나가는데 상쾌하게 떠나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맑은 정신을 주시는 거죠. 이게 찬양의 힘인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 증거하다 감옥에 갇힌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25절 말씀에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뭐를 했냐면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 죄수들이 다 들었다는 건 큰 소리로 찬송한 거예요. 조그맣게 찬송한 게 아닙니다. 큰 소리로 찬양한 거예요. 봉변을 당하고 온몸이 육신 쑤시고 고통스럽고 온몸에 피가 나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 매맞아가지고 초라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부끄러워요. 패자 같은 모습. 그런 온몸에 병든 모습으로 피 흘리는 모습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한 게 뭐냐면 기도하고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들을 만큼 크게 찬송을 했던 거예요. 찬송을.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쫙 보는 거지. 그리고 하나님을 막 찬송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6장 26절 이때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는 거예요. 지진이. 이 큰 지진이 난다는 건 구약 성경을 참고를 하면 하나님의 임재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표현은 어떻게 나냐면 지진으로 나타나요. 지진으로. 그 지진이 생기면서 하나님 임재가 나타나면서 뭐가 생겼습니까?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죄인들을 묶고 있는 쇠사슬이 벗어진 거예요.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고. 이게 찬양의 힘이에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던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황금의 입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분이 이걸 이렇게 성경을 한 거죠. 바울과 실라가 고통 중에 여호와를 향하여 기도하고 찬송할 때 이들에게 생기는 놀라운 일은 옥문이 열리는 것보다 더 놀라운 게 이들은 하늘의 문이 열리는 걸 보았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하늘의 문이 열리는 걸 보았어요. 고통 중에, 환난 중에 모두가 불평하고 원망하기 쉬운 그 순간에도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찬송하는 그 목소리는 나를 묶고 있는 사슬을 끊어낼 뿐만이 아니라 하늘이 열리는 걸 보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고 내 삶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찬송의 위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라는 사람은 종교개혁을 이룰 때 어마어마한 싸움이잖아요. 거대한 카톨릭과 싸울 때 찬송가 485장 찬송가를 만들면서 그 어려웠던 순간을 이겨나가잖아요. 그래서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고 하는 이 찬송을 부르면서 자신도 위로받고 모든 사람들이 카톨릭 천주교와 싸울 때 위기 상황 속에서 의기소침하고 있는 동안에 이 노래를 부르게 함으로써 용기백백에 싸워서 종교개혁을 이룬 거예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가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해 싸우네. 이 장수 누구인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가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의 마귀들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마틴 루터가 찬송을 부르면서 나가서 결국 종교개혁을 이루는 겁니다. 찬송이 유독 그 놀라운 위력을 발휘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요, 시편 22편 3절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은요, 찬송 중에 계시는 주예요. 찬송 소리가 나오는 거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러니까 찬송 중에 계시는 주, 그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기 때문에 그 찬송이 있는 곳에는 주님이 계신 곳으로서 거기는 사탄이 들어올 수 없고 어둠이 들어올 수 없고 악이 들어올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거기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찬송을 부를 때 그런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찬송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요. 설교보다도 찬송을 통해서 은혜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찬송을 부르면서 울지요. 많이 울어요. 보통 사람이 노래 부르면서 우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저도 찬송 부르면서 참 많이 울었어요. 그 찬송을 통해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찬송을 통해서 격려받고, 어떤 사람은 찬송을 통해서 중생하고 거듭나고, 어떤 사람은 찬송을 통해서 성령 충만해지고, 어떤 사람은 찬송을 통해서 은혜가 충만해지고, 그 찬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아요. 많은 찬송의 역사가. 저는 여러분들, 우리 교회 성도들이나 여러분들, 특히 우리 성가대 모두에게 정말 사모하는 마음이 뭐냐면 찬양이 살아있기를 바라요. 죽어있는 찬양 말고요, 살아있는 찬양. 말 그대로 여호사밧이 불렀던 성가대의 그 찬양.
다윗의 찬양했던 그 귀신을 쫓아냈던 그 찬양, 옥문을 열고 하늘의 문을 열리게 했던 바울과 실라의 찬양, 그들은 어떻게 찬양을 했을까요? 그 찬양 속에 담긴 그들의 정성은 어떠했으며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목숨을 걸고 입으로의 찬양이 아니라 내 삶으로의 찬양이겠죠. 내 모든 걸 돌아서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께서 좌정하시고 주 하나님이 찬송 중에 거하시는 그곳에는 어떠한 악의 세력도 침공하지 못하고 거기에는 오직 승리와 영광과 기쁨과 자유함이 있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지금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왜 지었을까요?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진정 어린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송 중에 거하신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찬양이 살아있게 하옵소서. 가사를 깊이 음미하며 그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내 마음속에 주께로 향한 높임과 내 마음속에 깊이 있는 고백과 간구가 그 절절한 기도가 찬송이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에서나 역사 속에서나 그리고 지금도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누리며 거듭나고 회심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데 이것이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있는 찬양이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